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m, n에 대하여 모든 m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. M의 양의 제곱근은 n의 양의 네제곱근의 두 배이다. 자, m의 양의 제곱근은요, 루트 m입니다. 자, 이 값이 n의 양의 네제곱근, 네제곱근 n의 두 배이다. 이렇게 식이 만족하고요. 그 다음에 n분의 삼 m은 자연수다 그랬습니다. 이 식 양변을 제곱해보면 m이 사 되고 얘는 제곱해주면 루트가 되겠죠. 루트 n 이렇게 돼요. M 값이 사 루트 n과 같고요. 이 식을 자, 여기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m분의 삼 곱하기 그 다음에 m 대신에 집어넣으면 십이 루트 n, 분자 분모를 루트 n으로 나눠보면 이게 루트 n분의 십이가 되는데 이 값이 자연수가 된다고 했어요. 이 값이 자연수 되려면 이 분모에 있는 값이 십이의 약수가 돼야 됩니다. 즉 루트 n 값이 십이의 약수 일, 이, 삼, 사, 육, 십이. 자, 이렇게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거 제곱해주면 이제 n 값은 다 자연수가 나오겠죠. 다 나오고 루트 n이 지금 자연수이기 때문에 루트 n에 네 배 한 거는 m, m도 당연히 자연수가 됩니다. 지금은 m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자, 요거 대입을 해주면 어차피 네 배를 해주면 되죠. 각각 다 네 배니까 요거 다 더한 다음에 사를 곱해주면 m 값의 합이 됩니다. 사 곱하기 자, 다 더해보면 일 더하기 이는 삼, 거기 삼 더하면 육, 사까지 더하면 십이고요. 그 다음에 십육, 이십팔, 이렇게 이십팔. 사 곱하기 이십팔, 사, 팔, 삼십이에 이, 사, 팔이니까 백십이. 답은 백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